자, 일단 오늘은 그냥 좀 해드릴게요. 어, 좀 힘드신 것 같으니까. 자, 아이엠티는 어, 제가 봤을 때는 한 파동을 좀 더 써야 될 것 같아요. 음, 아직 하락으로 끝이라고 보기엔 좀 애매하고, 지금 보시다시피 피보나치 형태, 피보나치를 찍어봤을 때 A, B, 이제 C의 형태로 하락이 일 차적으로 나왔죠. 자, 그러면 제가 세 개의 리듬이 내려가고 나면은 세 개의 리듬으로 기술적 반등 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 지금 한 개의 리듬 나왔고, 조정 주고 한 개 더 리듬 나오면서 어, 삼팔이 라인까지는 한번 도착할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거예요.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. 그래서 중요한 점은 지금 이 이백이십사 선을 뚫어, 뚫어 올려서 지지를 하느냐 못하느냐의 싸움이 될 거예요. 만약에, 어, 여기서 반등 나왔는데도 지키지 못, 뚫지 못하고 계속 이런 식의 형태가 나온다. 그러면 과감히 잘라야 됩니다. 근데 자, 슈팅이 나왔고 안착을 하는 형태가 나온다. 그러면은 아, 요거 아직 세-, 세력의 이탈이 많이 안 나왔구나 하면서 여기까지 한번 더 올릴 수 있어요. 왜 그러냐면 바닥에서 거래량이 상당히 터졌고, 어, 얘네들이, 어, 수익을 익절하고 나가기에는 조금 수익의 양이 조금 세력의 입장에서는 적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의 세력의 의도로 제가 봤을 때는, 어, 크게 익절을 한 상태는 아닌 것 같다. 그래서 한 파동 더 올리고 나서 A, B, C를 만들고 나서 조정을 줘서 지옥을 보내던지, 아니면 다시 우상향의 추세를 그릴 것인지, 어, 그건 추후의 관점이 좀 될 것 같고, 지금 당장으로서는 이백이십사 일선 위로 안착을 시키냐 못 시키, 못 시키느냐에, 어, 좀 집중을 하셔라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 좀 롱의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어, 여기 도착하게 되면은 일단 일 차적으로 정리 한번 하시는 게, 어, 좋은 방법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도움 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가족방 아직도 안 오신 분들 빨리 오세요. 오늘 무료 추천주에서 나온 종목 때문에 오십만 원 후원이 나왔습니다. 현대로템 이백 퍼센트 수익 나면서 여기 보시면 칠칠삼공삼삼 형님 오십만 원 후원. 저희 거짓말로 안 적습니다. 딴 것도 후원 많이 받았죠. 가족방에서 무료 추천주 받고 수익 내셔서 주시는 겁니다. 입장하실 분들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거든요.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